안녕하세요. 코인에 미친놈들의 코미놈 형입니다. 수억 원에 팔린 NFT, NFT 사업 진출, 엔에프티가 대세, 주변에서 한 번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얼마 전 일론 머스크의 전애인 캐나다 가수 그라임스는 디지털 그림 열 점을 경매에 내놨는데 이십여 분 만에 오백팔십만 달러, 한화로 약 육십오억 원에 낙찰되기도 했습니다. 도대체 엔에프티가 뭐길래 이렇게 이슈가 되는 걸까요? 보통 피씨에서 제작하는 디지털 컨텐츠는 제이피지, 엠피포, 웨이브, 에스티엘 등과 같은 파일의 형태로 저장됩니다. 이런 파일은 원본을 쉽게 복사하고 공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문제는 너무 쉽게 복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단시간에 전 세계로 배포되어 원본과 복사본을 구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디지털 컨텐츠에 원본 고유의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디지털 파일에 블록체인 암호화 기술을 적용하여 고유의 원본을 만든 것이 바로 엔에프티입니다. NFT란 Non-Fungible Token으로 대체불가 토큰으로 번역됩니다. 그럼 도대체 대체불가 토큰이란 무엇일까요? 대체불가와 토큰으로 나누어 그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Non-Fungible, 대체불가란 다른 것으로 대신할 수 없는 것, 즉 고유한 가치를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갖고 있는 일만 원 지폐, 친구가 갖고 있는 일만 원 지폐, 은행에 있는 일만 원 지폐는 모두 동등한 가치를 가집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일만 원 지폐를 은행에서 새 지폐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대체 가능한 거죠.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도 이와 같습니다. 일 비트코인은 다른 일 비트코인과 동등한 가치로 교환 가능합니다. 그런데 만약 누군가가 일련 번호가 공공공일로 끝나는 지폐를 수집해서 일련 번호가 공공공일인 일만 원짜리 지폐를 십만 원에 구입한다면 어떨까요? 이 지폐는 일만 원 이상의 가치를 지닌 대체 불가능한 일만 원 지폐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디지털 자산에 복제 불가능한 정보값을 넣어 고유한 가치를 부여한다면 대체 불가한 것이 됩니다. 그렇다면 토큰이란 무엇일까요? 먼저 코인과 토큰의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코인이 독립적인 블록체인 네트워크인 mainnet을 소유하고 있는 암호화폐라면 토큰은 mainnet을 소유하지 않고 코인의 mainnet을 기반으로 그 위에서 작동하는 암호화폐입니다. 엔에프티에서의 토큰은 쉽게 말해 디지털 컨텐츠를 블록체인에 업로드하여 암호화폐 형태로 만든 것, 토큰화한 것을 말합니다. 이처럼 블록체인 자산을 생성하는 과정을 동전을 주조한다는 의미에서 minting이라고 합니다. 엔에프티는 디지털 컨텐츠를 블록체인 기술로 복제 불가능한 고유한 식별값을 넣어 세상에 하나뿐인 암호화폐 형태, 토큰으로 만든 것입니다. 교환과 복제가 불가능하여 저마다 고유성과 희소성을 지니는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이죠. 엔에프티는 마켓플레이스에 발행하여 온라인상에서 다른 암호화폐로 사고 팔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각 엔에프티마다 고유한 식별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와는 달리 상호 교환이 불가능합니다. 참고로 한 디지털 컨텐츠로 여러 개의 엔에프티를 만들어도 저마다 고유한 식별값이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엔에프티입니다. 엔에프티는 누구나 쉽게 제작하고 거래할 수 있습니다. 오픈시와 같은 NFT 마켓플레이스에 가입하고 지갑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파일을 업로드하고 제목을 입력합니다. 발행하고자 하는 수량과 어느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생성할지 선택 후 Create 버튼을 클릭하면 엔에프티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성된 엔에프티는 마켓플레이스에서 거래할 수 있고 NFT 거래로 소유권자는 차익을, 제작자는 로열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엔에프티를 거래하는 것은 그 디지털 컨텐츠에 대한 저작권이 아닌 소유권을 거래하는 것입니다. 디지털 컨텐츠에 대한 저작권은 여전히 제작자에게 있죠. 즉, 엔에프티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은 단순히 원본을 소장하고 있다는 것일 뿐 저작권과는 별개입니다. 최초의 엔에프티는 CryptoPunk로 이천십칠 년 실험적으로 개발한 이더리움 기반의 NFT 프로젝트입니다. 총 만 개의 CryptoPunk가 발행되었는데 특히 칠천오백이십삼 번 CryptoPunk는 소더비 경매를 통해 천백칠십오만 사천 달러, 한화로 약 백사십억 원에 거래가 되기도 했습니다. 최초의 엔에프티이자 아홉 개밖에 존재하지 않는 외계인 형태로 희소성이 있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것이 코로나 시대 상황을 반영하여 높은 가격에 판매된 것으로 보입니다. Everydays The First five thousand Days는 가장 유명한 NFT 예술품 중 하나입니다. 비플이라는 예명의 디지털 아티스트 마이크 윙켈만은 이천칠 년 오월 일일부터 오천 일 동안 매일 그림을 그려 인터넷에 업로드했고 이 그림들을 하나의 모자이크 형태로 합친 작품을 엔에프티로 만들었습니다. 이 엔에프티는 세계적인 경매업체 크리스티 경매에서 NFT 중 최고가인 육천구백삼십만 달러, 한화로 약 칠백팔십오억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비에이와이씨는 암호화폐로 엄청난 부자가 되어 세상의 모든 것에 지루해져 버린 유인원들의 요트클럽이라는 컨셉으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만 개의 엔에프티를 발행했습니다. 현재 CryptoPunk를 앞지르며 NFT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죠. 주목할 점은 이 엔에프티가 회원권 기능을 한다는 것입니다. BAYC 엔에프티를 소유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유한 BAYC 이미지를 상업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BAYC 일팔삼구 보유자는 캐릭터에 다이오니서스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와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아디다스는 BAYC 팔칠칠사에 아디다스 제품을 입히고 자체 메타버스 캐릭터 인디고워치로 rebranding했습니다. Topshot은 엔비에이 선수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엔에프티로 만든 것입니다. 엔비에이 Topshot 닷컴에서 거래할 수 있고 좋아하는 선수나 팀을 수집하여 취미와 투자가 가능하죠. 영상의 희소성에 따라 base, 팬덤, rare, legendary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희소성에 따라 발매 수량도 차이가 있는데 base는 통상 사만 개, legendary는 구십구 개 정도입니다. 윗등급으로 갈수록 희귀하고 한정적이니 가격도 비싸겠죠. 그리고 게임 분야에서도 사용됩니다. 윈 엔에프티 홀스는 트론 그리고 바이낸스 체인 기반의 경마 게임입니다. 각 말들은 엔에프티로 고유한 능력치와 기술을 가지고 있고 게임에서 승리하면 보상을 받습니다. 보상으로 말의 성능을 업그레이드하거나 staking을 할 수 있죠. 또한 말들을 교배하여 새로운 말을 탄생시킬 수 있습니다.
즉, 새로운 엔에프티를 발행할 수 있는 거죠. 이런 말들은 마켓플레이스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엔에프티의 거래 금액과 거래 횟수를 주마다 표현한 것입니다. 예술품과 수집품의 거래 금액이 게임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는 것은 게임에 활용되는 엔에프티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는 엔에프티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디지털 파일임에도 불구하고 원본이라는 고유한 식별값이 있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유한 식별값으로 진품임을 쉽게 증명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예술작품이 진품으로 인정받으려면 상당한 비용과 시간이 소모되었고 이후에도 진품 논란이 생기기도 하지만 엔에프티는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진품 증명이 명확하기 때문에 예술품 거래 전문 기업이나 협회의 서비스를 이용할 필요 없이 NFT 마켓플레이스를 통해 쉽게 거래가 가능합니다. 거래 내역이 블록체인에 기록되기 때문에 위조가 불가능하고 누구나 거래 내역을 조회할 수 있어 투명합니다. 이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엔에프티는 아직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술품의 경우 진품 모나리자를 아무리 똑같이 그려낸다 하더라도 백 퍼센트 진품과 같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진품에 대한 희소성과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엔에프티의 경우 단순히 원본이라는 고유한 식별값만이 존재할 뿐 디지털 컨텐츠를 복사하면 겉보기에는 백 퍼센트 원본과 동일한 복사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복사가 불가능한 건 엔에프티에 부여된 고유한 식별값뿐이죠. 가치는 그 희소성에서 오는 것인데 디지털 파일은 무제한으로 복사가 가능합니다. 엔에프티가 단순히 원본 증명을 위함이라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에프티를 거래하기 위해 이더리움과 같은 암호화폐를 이용하는데 암호화폐는 높은 변동성을 가집니다. 따라서 엔에프티의 가치는 굉장히 변동적입니다. NFT 시장이 거품이 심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트위터 창업자인 잭 도시가 처음으로 올렸던 트윗으로 만든 엔에프티는 이백구십만 달러, 한화로 약 삼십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사월 칠일 경매에 최고가 이백팔십 달러로 입찰을 수락하지 않았고 사월 이십사일 기준 삼만 달러로 소폭 올랐습니다. 일 년 만에 약 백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졌죠. 엔에프티에 대한 투기가 아닌 그 가치를 잘 살펴보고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엔에프티는 원본을 증명할 수 있다는 장점에도 불구하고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이러한 문제점들을 극복하기 위해 그리고 더 넓은 분야에 활용될 수 있도록 엔에프티에 대한 연구와 투자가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엔에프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유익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봐요!